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요, 계엄은 잘못되었다. 그 뜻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만 계엄 자체는 명백한 잘못이다. 심지어는 대통령 보고 사과해야 된다. 국민의힘이 이제 국민들을 향해서 사과하자, 반성하자, 이런 기류입니다. 실제 그런 목소리가 터지고 있고요. 어, 원내 대표, 에, 그리고 또 이제 새로 비대위원장이 된 권영세, 에, 그리고 권성동 두 사람이 말이죠. 어, 똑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음, 계엄은 잘못되었다. 좀 이러는데, 자, 이렇게 되면요, 대통령 보고 이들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사실 없습니다. 대통령이 계엄을 부정당하면은, 계엄의 정당성을 인정받지 못하면 이 싸움은 이기지 못해요. 윤석열 대통령은 그 자리에 있지도 못할 그, 그, 거니와 어, 그야말로 비참한 어, 운명을 맞이합니다. 계엄에 대한 정당성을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것 하나만큼은 끝까지 쥐고 가야 됩니다. 부정선거 이슈도 이슈지만 계엄 그 자체의 정당성이 더 중요해요. 계엄은 내란이 아니다라는 논리를 반드시 장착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어, 전원책 변호사 같은 사람이 자기도 법률가 아닙니까? 아무리 봐도 이런 게 어떻게 내란이 될 수가 있느냐. 어, 해괴하다, 궤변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내란이 절대 아니다. 어, 계엄이 터지자마자 바로 내란 운운했죠. 그거 자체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보는데요. 거기에 우리 모든 언론이 동조하고 심지어는 더 부추기고 더 선동하고 있었죠. 에, 그, 겨, 어, 그 경우에는 보통은 여당에서는요, 그 방어를 해야 되거든요. 대통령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사정에 대해서 그동안 저들이 얼마나 폐악질을 하고 국정의 발목을 잡았습니까? 지금도 탄핵 열 건 진행 중에 있고, 어, 도합 스물두 건인가 이렇죠. 세상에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어, 새로운 정권을 만들어 놓고 뭐 완전히 요만큼도 협조 안 하는 것이다. 무정부 상태로 만들고 있다. 이런 것이 내란에 준하는 행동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결과물로 볼 수가 있어요. 내란에 준하는 것이 아니고 내란 그 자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에, 그리고 예산을 갖고 얼마나 그들 입맛에 맞는 대로 장난을 쳤습니까? 예산 편성권을 하나 갖고 국정을 그냥 떡 주무르듯 주무르고 있었다. 그리고 뭐 검사를 탄핵한다? 판사를 겁박한다? 이거는 삼권 분립 자체도 지금 흔드는 겁니다. 그야말로 이대로 두면 절대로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왔고요. 어, 부정선거 아니라도 얼마든지 대통령으로서는 판단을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이건 국가 중대사다. 계엄을 발동해야 되겠다. 어, 나라를 정상화시키자면 이것 아니고는 없다. 국회 권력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보통 대통령제 중심제 국가에서요, 대통령 보고 제왕적 대통령 이런 말을 하는데, 사실 까놓고 보면 제왕적 권력은 대통령이 아니고 국회라는 게 이번에 입증이 다 됐죠. 제왕적 국회입니다. 제왕적 국회.
여소야대, 그, 거야죠, 거야. 보통 여소야대가 아니고요. 야대 정도가 아니고 거야죠, 거야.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저들이 대통령 머리 위에 올라가는 그런 권력을 갖고 있다라는 게 이번에 다 드러났죠, 사실은. 그러니까 실제 문제가 되는 것은 국회지 대통령이 아닙니다. 이런 명확한 인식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심지어 미국에서도 지금 그런 어, 논리, 그런 주장, 그런 어떤 목소리가 많이 터진다 그래요. 처음에는 어, 대한민국이 선진국 클럽에 들어가 있고 그거 굉장히 부유한 국가인데 그런 나라에서 뭐 대통령이 계엄령을 발동해? 군을 동원해서 탱크가 등장하고 어, 장갑차가 등장하고 총칼이 막 이렇게 등장하고 이런 식이라고 처음에는 그거 잘못 알았죠, 그 사람들도. 근데 알고 보니까 그런 게 아니야. 탱크도 없고 뭐 장갑차도 없고 사실 어, 저걸 뭐 계엄령이라고 할 수 있겠나 할 정도 아, 약식 미니 계엄령입니다. 원포인트 아주 뭐 소극적인 계엄령인데요. 목적이 뚜렷했죠. 그래서 그들이 뒤늦게 왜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계엄령이라고 하는 무리수를 어, 저질렀을까? 정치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클 텐데 에, 왜 했을까? 이제 알아보니까 이게 이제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는 게 다 드러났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부유한 국가지만 남북으로 쪼개져 있고 이념적으로 완전히 첨예하게 갈려져 있는 나라잖아요. 북과 남이 완전히 다르고 남쪽 안에서도 북을 동조하는 세력들이 만만치 않게 있다는 게 이번에 다 드러냈어요. 대통령이 이번에 이 계엄으로요, 일거에 전 세계에다가 다 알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대한민국이 부유한 국가, 부강한 국가로, 알, 국가로 알고 있었는데 실상 그 내부에서는 저런 엄청난 어떤 어, 아노미 혹은 어, 문제점을 갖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야로 불리는 저, 저 민주당 저 세력들이 사실 알고 보니까 친북, 나아가서 종북, 어, 종중, 친중, 종중, 반미, 반일에 가까운 세력이구나라는 것을 알려지는 거죠. 미국 조야에서도, 미국 언론에서도 이걸 이제 하나둘 이제 알아갑니다. 이게 사실은 거대한 배경을 이제 형성하고요. 윤 대통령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이건 확실하게 거대한 힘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지금 부정선거가 더 중요한 이슈로 지금 부각되고 있잖아요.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그 배경에는 반국가 세력 척결, 간첩이라든가 이런 친북, 종북 세력들 뭐 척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분명히 나타나 있었고요. 또 하나 이제 이 부정선거죠. 부정선거 자체가 이게 반국가 세력이기도 하지만요. 이거는 절대로 허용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부정선거는 기본적으로 친중하고 연결됩니다. 중국하고 연결되는 이슈죠. 바로 트럼프의 이슈하고 딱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미국과의 이제 적극적인 공조가 터질 수밖에 없다. 저는 무조건 터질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운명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운명적이다. 그걸 다 알기 때문에 대통령이 이 시점에 트럼프의 취임식을 앞두고 이걸 터뜨렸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죠. 자, 제가 지금 돌아가는 형편을 대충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에, 제도권 뉴스, 뭐 조중동이라든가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에스비에스라든가 뭐 저쪽에 이제 한겨레 경향 이런 저 메이저급, 어, 그리고 이제 주요 언론 내용만 보게 되면 좀 암담해 보일 겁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지금 속이고 있어요. 지금 숨기고 감추고 뭐가 있는 게 있거든요. 지금 이걸 보시면 바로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윤 대통령 이 차 출석 요구 불응, 공수처 기다릴 것. 어, 이거 무슨 뉴스야? 공수처가 기다린다? 어, 지금 수사를 말이죠. 검찰이나 경찰이 공수처로 지금 몰아줬어요. 그리고 공수처가 지금 그것을 지금 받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비로소 공수처 이제 이렇게 발족 후에 제대로 큰 건 하나 이제 수사해 본다는 건데, 그런데 처음에는 기세 등등 대통령을 금방이라도 체포할 듯 막 설쳤잖아요. 검찰도 경찰도 공수처도 막 서로 그냥 대통령 잡겠다고 난리를 쳤어. 근데 갑자기 뉴스가 이상해. 이런 식으로 공수처가 기다리겠다. 어? 이게 뭐야? 이런 느낌이 들죠? 자, 공수처 윤 체포영장 너무 먼 단계. 아직은 검토할 것 많다. 와, 언제 이렇게 변했습니까? 언제? 이게 오늘 나온 뉴스거든요. 공수처 기다리겠습니다. 윤 대통령을 그냥 힘으로 체포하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어, 아직 뭐 먼 단계의 일입니다. 어, 기다리겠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뭐 난리쳤던 것은 어, 좀 오바 떨었습니다. 뭘 잘 몰랐습니다. 이런 이야기죠, 이게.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었던 겁니다, 이 사이에. 예, 그래서 이런 뉴스도 나왔잖아요. 이런 뉴스도. 어? 공수처장 대통령 시간 꼭 내주시길. 제발 수사에 협조해 주십시오. 이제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완전히 톤 다운 됐죠. 이런 걸 흔히 이제 유튜브에서는 꼬리 내렸다 그러죠. 꼬리 내렸다. 어? 급 공손해졌잖아요. 이런 공손 모드가 비로소 나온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니었어요. 경찰도 어, 경찰 자기들 상, 뭐 최상부 수뇌부를 날려버렸잖아요. 어? 경찰청장 날라갔죠. 서울경찰청장 날라갔죠. 군도 마찬가지. 그 대부분 수뇌들 다 날라갔습니다, 지금. 음? 자, 그런 속에서 이제 이런 상황에 이 백팔십 도 상황 변화 아닙니까, 이거? 체포영장 거론하자 결정된 것 없다라면서 지난 법사위에서는 체포하겠습니다. 우리한테 맡겨주십시오. 어? 대통령 끌어내겠습니다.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어, 그런 적극적인 체포 의지가 어디 갔습니까? 갑자기 확 달라진 이 태도. 어? 결정된 것 없다. 기다려 주십시오. 어, 대통령에게 에, 정중하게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로 바꾼 거, 바뀐 거거든요. 이게 왜 이런가 하면요. 처음에는 이들이 내란이다라고 막 이렇게 전부 다 확 이렇게 떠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아닐 수도 있거든. 내란이 아닐 수도 있다니까. 대통령이 내란이 아니면 모든 게 이게 무의미해집니다. 무효가 되는 거고요. 오히려 대통령을 향해서 내란을 어, 수사한다면서 이렇게 내란 수계라면서 수사하는 그 행위들이 오히려 내란이 되는 겁니다. 쿠데타 같은 게 된다고요.
너무도 저들이 위험한 법 논리 속에 빠져들었어요, 사실은. 어느 날 딱 보니까 어 이거 큰일 났다. 자칫하면은 우리가 죽겠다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지금. 사실 대통령은 그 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 자체를 갖고 있는 데다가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그 자격 혹은 어 뭐 기본적으로 그 권한을 갖고 있는 것은 오직 대통령밖에 없어요. 그 누구도 그걸 이래라 저래라 뭐 가타부타 뭐 no yes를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대통령이 그렇게 하겠다고 생각했으면 그 이유가 뭔지가 더 중요하죠, 사실은. 그러면 대통령이 저기 문제 있어 그러면요, 어떤 뭐 지점을 가르치, 가르쳤잖아요. 그럼 그 지점을 봐야 돼. 지점에 뭐가 있는지를 가서 취재도 해보고, 그게 바로 부정선거 아닙니까? 선관위 아닙니까? 근데 우리 언론이라든가 정치권은 그 가르치는 곳을, 가르치는 곳을 보지는 않고 대통령 손가락 끝만 보고 앉았네. 요거 보니까 계엄이네. 요거 뭐 탱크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식인데요. 이게 처, 통했어요, 사실은. 한, 한동안은. 근데 뒤늦게 이렇게 가보니까 이 법의 힘이라는 게 무섭, 무섭거든요. 이게 어쨌거나, 야, 이거 어쩌면 대통령이 내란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이 헌법학자들은 대부분 내란 아니래요. 우리나라 최대의 그 헌법학자로서 권위자로 평가받는 허영 교수, 이분은 뭐 그게 <laughs> 어떻게 내란이 되느냐라고. 그분뿐 아니고요. 다수의 지금 내란, 그, 그 헌법학자들이 내란으로 보기에는 무리다라고 하더라고요. 내란으로 보기에는. 이인호 교수도 그랬고 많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벌써. 이런 법 논리를 헌법재판관들도요, 그 재판할 때 헌법학자들로부터 다 그게 자문을 다 구합니다. 어, 그러고 나서 한다니까요. 그래서 이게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지. 이렇게 되면은. 특히나 지금 돌아가는 상황도 여섯 명이 재판할 가능성도 크고, 여섯 명 되면 여섯 명 다 찬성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대통령이 살아 돌아올 가능성도 크고, 설령 아홉 명 간다 손 치더라도 그 과정이 또 간단치 않고요. 시간이 좀 걸릴 거고, 그러면 그 사이에 또 트럼프가 분명히 움직일 수도 있고, 부정선거가 더 이슈화 될 수도 있고, 황교안 같은 사람이 지금 부정선거 드러내기 위해서 지금 온몸을 던지고 있고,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어떤 변화들. 선관위가 분명히 무슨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또 드러났어요, 사실은. 그게 이번에 큰 성과입니다, 진짜. 자, 그런 정황이 읽히자 이제 중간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런 어떤 권력 분합이들이 있어요. 소위 이제 수사력을 가진, 권력을 가진 어떤 공권력이 항상 그래왔습니다. 정권 넘어갈 것 같으면 새로운 정권이 될 수 있는 그쪽에다가 싹 줄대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검찰, 경찰이 좀 너무 빨라서 판단이 이들이. 박근혜 대통령 때 그때를 떠올렸던 거야. 끝났다라는 거지, 그냥. 와! 하니까 막 그냥 막 한 방에 그냥 끝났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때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때와 다르다니까. 명백히 다릅니다. 명백히. 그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아무런 어떤 대항을, 저항을 못했어요. 숨소리 죽이고 그냥 막 목소리 한 번 못 냈습니다. 그냥 사과만 몇 번 했죠. 사과만.
근데 윤 대통령 사과했습니까? 사과 안 했어요. 오히려 더 센 발언을 했죠. 어, 계엄 선포할 때 한번, 그리고 그 후에 중간 또 어, 대국민 담화를 했잖아요. 그때는 더 센 발언을 했어요. 어, 절대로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저들 도둑 소굴이라 그랬고 반국가 세력이라 그랬고요. 간첩이죠, 간첩. 이들과 그냥 전면전을 벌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통령을 저들이 어떻게 그렇게 쉽게 봤는지 마구 그냥 달려들어서 그냥 끝난 것처럼 그렇게 설치다가, 아, 이제 보니까 자칫하면 자신들이 내란 세력으로, 쿠데타 세력으로 몰릴 수도 있게 됐다. 사실 대통령에 대한 수사라든가 이런 짓을 지금 하면 안 돼요. 헌법재판소에서 인용하기 전에는 대통령이야. 가만히 있어야 돼. 놔둬야 돼. 아무것도 하면 안 돼. 너무 오바 뜨는 거야, 이것들이. 언론에서 막 이렇게 떠들고 뭐 정치권에서 막 끝난 것처럼 국민의힘도 막 거기 동조해가지고 대통령 보고 막 칼 들이대고 이러니까 오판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뒤늦게 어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꼬리 내리고 어? 갑자기 급 공손 모드로 대통령님 수사 좀 받아주십시오. 이제 이러다가요, 수사하려고 하는 의지 자체가 사라집니다. 한번 보세요. 공수처고 나발이고 수사 안 할 걸 하는 척 하다가 이제 슬슬 눈치를 보는 겁니다. 국회를 저들이 압도적으로 민주당 중심으로 장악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어, 국회 편을 드는 척 할 겁니다. 시간이 갈수록 한번 보십시오. 수사하는 척 마는 척이라니까. 그래서요, 지금 이걸 아는 좌파들, 소위 이제 저쪽 이제 종북 주사파들, 혹은 빨갱이들, 뭐 아니면 뭐 친중 세력들, 종중 세력들, 아니면 중국에서 건너온 중국인들, 조선족들, 이들이 지금 난리 났습니다. 남태령 그 이야기는 그 안에 있는 구성원들이 누군지를 아직 명백하게 밝히지는 못했지만, 거기는 불순 세력들, 이질적인 세력들, 우리나라 사람 아닌 것들, 어, 과거 이태원 때처럼 말이죠. 이상한 일이 지금 거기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떤 공작이 지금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들이 자칫하면 대통령이 살아 올지도 모르겠다라는 걸 느끼고 있어요, 그들이. 그래서 어, 지금 그런 어떤 자충수를 지금 저지르고 있는 거죠. 트랙터 앞서, 앞세우고 뭐 이렇게 쳐들어가면은 뭐 대통령이 바로 체포가 되겠습니까? 그게 가능하겠어요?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거기 보면요, 경찰 차벽 벌써 뭐, 뭐 몇 중으로 쳤더라고요, 벌써. 그거 못 뚫습니다. 못 뚫고. 설령 거기를 어떻게 돌파한다 손 치더라도 경호처를 어떻게 뚫습니까? 그거 안 되거든. 그래서 지금 어, 저런 식으로 자기들도 지금 다급해졌어요. 제가 볼 때는요, 대통령은 어쨌거나 이제 이 상황 속에서 어, 코너에 몰리긴 것처럼 보였지만 마지막에서 헌재에서 일거에 다 뒤집는다라는 전략은 여전히 살아있고요. 육 인 체제가 아무래도 나으니까 조금 더 빨리 이제 어, 그 헌법재판소 판결이 끝나는 게 좋을 수도 있다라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조금 늦어져서 구인 체제가 되더라도 나쁠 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재명이 걸리거든요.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이재명이 먼저 아웃될 수도 있어요. 먼저 힘이 빠져가지고 뭐 그냥 어, 땅에 주저앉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트럼프 쪽에 미국에서 거대한 또 어떤 지원 세력이 또 들어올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시간은 뭐 윤석열 대통령 편이다. 빨리 해도 늦게 해도 뭐 이러나 저러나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승산 크다라고 봅니다. 지금 이걸 뒤늦게 아, 알았던 알고 있는 어, 이 이제 소위 공권력들이 검찰, 어, 경찰 이들이 지금 난리 났다. 그게 공수처도 지금 눈치 보면서 지금 살살 이렇게 조절, 조율하고 있는 상황이 됐고요. 이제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언론들이 또 문제가 되겠죠. 어, 언론들이 논조를 이제 바꾸는지를 봐야 됩니다. 조중동이 지금 어, 어, 이거 박근혜 때와는 다르다라면서 지금 뭔가 심상치 않은 기류를 느낀 듯한 그런 기사도 가끔 보이더라고요. 자, 앞으로 일주일 정도가 상당히 중요하겠네요. 뭐 한덕수를 뭐 어떻게 뭐 탄핵한다 어쩌고 저쩌고 뭐 난리를 치는데 하라 그러세요. 할수록요, 오히려 민심은 더 사나워질 겁니다. 저거 자충수예요, 전부 다. 너무 저렇게 과격하게 행동하면 절대 국민들이 좋아하지 않고요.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일 점 오 나오자 저거 자들 지금 패닉입니다. 패닉. 말이 안 되는 지지율이라고 그들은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상황에서 왜 대통령 지지율이 저렇게 올라가느냐는 거지. 그게 박근혜 대통령 때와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때는 지지율이 없었잖아요. 사 퍼센트, 오 퍼센트잖아요. 자, 이거 어마어마한 거대한 대반격, 대반전, 대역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